안녕하세요, 권봉수입니다. 권봉수TV의 새로운 코너 권봉수가 만난 사람. 오늘 그 첫 번째 시간, 우리 이번 경기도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신동화 후보를 모셨습니다. 신동화 후보의 네 번째 핵심 공약, 기회의 경기도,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인생 이모작을 지원하는, 이렇게 지금 특히 어르신들, 이 고령화 사회에서 어르신들의 어떤 두 번째 잡, 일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공약으로 읽힙니다.
네, 맞습니다.
좀 설명해 주시죠.
평균 연령이 80세가 넘었습니다.
그렇죠.
그런데 60살만 넘으면 회사를 떠나라고 합니다. 또 심지어 대기업에서는 50대 초중반만 돼도 나가라고 합니다.
<laughs> 예. 초중반이면, 네.
25년, 30년을 사회적 활동 없이 지낸다는 건 정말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.
네.
이러한 인생 이모작을 설계해 줄 수 있는 4050 중장년 지원센터를 설치하겠다는 공약이 핵심이고요.
음.
또 그렇게 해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도입하겠다는 생각입니다. 또한 4050 중장년 취업 지원센터에서는 단순히 국내에서만 취업하는 것뿐만 아니라
음. 음.
자신들의 경험을 살려서 국외로 진출하는 것까지도 컨설팅을 해줄 수 있다면 보다 국가 경쟁력을 제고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입니다.
네.
코로나19로 폐업한 중소상공인 지원하겠다는 것은 대한민국 정부의 방침이기도 하고 또 경기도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방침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보다 신경 쓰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.
마을 공동체 사회적 경제 공익활동 지원센터도 활동할 수 있도록 해서 사회적 경제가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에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그 어떤 사회적 경제 활동을 하는 데서도 우리 시니어들, 사실 신호부나 저도 이미 이제 시니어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데 그 시니어들의 역할을 확대할 수 있는 것은 그러면 사회적 경제 전체의 파이를 넓히고 효율적으로 돌아가게 하는데도 도움이 되겠네요.
네, 네, 맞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, 인생 이모작이라고 하는 것은
네.
왕성하게 활동했었을 때의 수입과 똑같은 수입을 원하는 게 아니라 보람 있는 일, 사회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일, 또 공익적인 활동 분야에서 자신의 역량을 이렇게 사회에 환원시키는 일을 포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오늘 권봉수TV에서 새롭게 만든 권봉수가 만난 사람 첫 번째 시간, 우리 4월 7일 경기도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신동화 후보를 모시고 장시간 동안 얘기 나눴습니다. 장시간 동안 감사합니다. 권봉수TV입니다.